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진짜 대통령은 김건희. 네, 이런 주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중앙일보 기사를 보면은 이원욱, 네, 민주당 위원이 진짜 대통령은 김건희다. 조용한 내조 아닌 김해 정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원욱, 윤향의 대통령 뒤 진짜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이원욱 진짜 대통령은 김건희. 네, 박지원 김 저러다가 큰 실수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일단은 김건희 여사가 네, 대선 때 선거 운동이라든지 이런 데 공식 등장을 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사과를 하면서 어떤 그 남편의 어떤 내조를 그냥 그 역할만 하겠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황당하게도 영부인제를 없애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참 의아해했습니다. 네, 뭐 대통령과 영부인이 정면으로 국민들에게 검증을 받아야 되는데 뭐 영부인제를 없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김건희 여사도 뭐 그냥 사과하면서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그런데 요즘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올 만도 한 거죠. 네, 팬클럽이라든지 뭐 각종 행보들이 이런 얘기가 나올 만도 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또 김건희 여사가 아예 그냥 뭐 공식적으로 활동을 할 거면은 그때 대선 과정에서 철저한 검증을 우리가 받지 못하고 영부인실을 없앤다, 영부인제를 없앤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좀 입장이 달라졌다, 죄송하다 딱 얘기하고 철저한 검증을 받고 그리고 공식적 활동을 해야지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국민들에게 신뢰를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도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 내부에서도, 국힘당 내부에서도 바른 소리를 해야 됩니다. 대통령께서 그 영부인제를 없앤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김건희 여사도 사과하면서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 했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거는 뭐 심지어는 야당에서는 김해 정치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할 건 사과하고 앞으로 방향이 그냥 내조만 할 거면 내조만 하든지 아니면은 아예 그냥 영부인으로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겠다 그러면은 과거의 그런 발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과하고, 그리고 당당하게 검증을 받고 국민들 입장에서도 영부인으로서의 자질이 충분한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면으로 검증을 받고 당당하게 행동해야 되지 않느냐. 그렇지 않고 구렁이가 담을 넘어가듯이 슬그머니 그렇게 역할을 하다가는 역풍을 맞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